안녕하십니까, 샤넬 조부장입니다. 어, 강아지가 한 마리 있네요. 운북동에 있는 하하하하. 운북동에 있는 단독주택에 한번 왔습니다. 강아지가 한 백구가 한 마리가 있는데 아, 안 짖어요. 자, 아, 여기 단독주택지 매매가 나와서 제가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. 여기 땅 면적은 백육십이 평이고요. 어, 집은 건축 면적은 지금 세입자가 안 계셔서 안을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보, 기회가 되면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집 면적은 삼십일 평입니다. 거즘 전, 다 삼십일 평 꽉 차게 전용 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돼 있는 단독주택입니다. 텃밭도 하고 계시고요. 어, 여기 매매가 나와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어, 건물은 이천십 년도에 지셨네요. 자세한 내용이랑 가격이랑 뭐 이런 거는 자막으로 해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. 운북동이었고요. 단독주택 매매 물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샤넬 조부장이었습니다. 안녕. 아이 착해.